대한민국의 항공기 엔진 역사에 있어서 크나큰 족적을 남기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한국이 직접 개발한 KF-21 보라매 전투기 탑재용 사만 사천 파운드급 쌍발 램제트 엔진이 처음으로 시제 터빈 블레이드에 시동을 건다는 소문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의 출처는 KF-21 전투기의 이 호기에 이어서 삼 호기 역시 첫 비행을 시작하는 가운데 램제트 개발부에서 들려온 소식이며, 차세대 KF-21 전투기에 탑재할 램제트 엔진의 afterburner combat 하드웨어 점검 등 최초의 램팬 블레이드 시동 준비가 한창입니다. 이번 시험은 충격파로 인해 압축된 공기가 연소실로 들어오면 연료를 뿌려서 태워서 노즐로 내보내는 방식으로 일정한 회전 속도 그 이상이 돼야 동작하는 스크램제트의 램팬 전동기를 가동하기 위해 초음속 속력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한국이 직접 개발 중인 KF-21 전투기에 국산 램제트 엔진까지 탑재하여 한국의 하늘 안보를 완벽하게 책임진다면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버금가는 한국형 고성능 전투기 개발도 꿈에서만 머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한국형 램제트 엔진은 이천이 년 연구개발 초획이 그려진 이후 무인기 램제트 엔진이 이천이십이 년 시제 조립 완료 후 그 다음 램제트 엔진 공개 및 출고에 이어서 램팬 블레이드 시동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으며 KF-21 전투기 탑재형 램제트 엔진은 이제 곧 시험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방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제 드디어 터빈 블레이드의 실증 시험이 시작될 뿐 램제트 엔진이라는 것이 마음만 먹는다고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는 점은 모두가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어떻게 직접 스크램제트 엔진을 제작하게 됐을까요? 한국이 전술기용 저바이패스 램제트 엔진을 제작하겠다고 나선 것은 이천이 년 초 무렵입니다. 램제트 엔진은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와 국방과학연구소의 알앤디 투자를 바탕으로 현무쓰리에 탑재되는 에이치케이 엔진을 시작해 케이유에스 무인 드론용 차세대 램제트 엔진 개발 계획과 함께 병행되어 왔습니다. 이에 앞서 한화 에어로 측은 터빈 블레이드와 램팬 글라이드 등 여러 가지 라이센스 기술을 터득하며 국산 램제트 엔진 개발에 대한 열망이 싹트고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다른 국가로부터 설계도를 가져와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 한국 기술로 사만 파운드급 쌍발 램제트 엔진의 기반이 될 일만 파운드급 램제트 엔진을 제작하겠다는 생각은 이천십오 년에 본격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한화 에어로 측 엔진 사업 담당 부서가 신설되면서 시작됐습니다. 비록 연구원은 백이십 명뿐이었지만 라이센스 제조를 이용한 에프 사백사 엔진의 부품 생산을 시작으로 KF-21 전투기가 블록쓰리부턴 새로운 엔진으로 모두 대체해야 할 것이라고 판단을 내려 전투기 엔진 개발 목표를 스크램제트급 마하 이 점 팔로 조기 설정하고 쌍발 엔진의 기초 형상을 설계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최초의 램제트 엔진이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국방부의 사업 승인에 따라 본격적으로 한국형 램제트 엔진 개발 사업, 램팬 블레이드를 포함한 와이드 디퓨즈관 등 여러 가지 최첨단 부품 개발이 본격적으로 추진됐죠. 이 과정 속에서 미국과 프랑스 등 전투기 엔진 개발의 선두그룹에 있던 업체들이 기술 이전을 대가로 KF-21 전투기 엔진의 지분 대부분을 요구하기도 하였으나 한화 에어로 측과 에이디디는 무조건 독자 개발을 방향으로 램제트 엔진 개발을 설정했습니다. 물론 당시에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현실에서 연구 환경이나 예산 개발 경험이 한없이 부족했으나 간신히 에프 사백사 엔진 licensing을 통한 엔진 조립 개발의 문턱을 넘어섰고 드디어 램팬 블레이드의 시제품 제작 후 사만 사천 파운드급 추력을 달성하기 전 일 단계인 일만 파운드 추력 기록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에는 엄청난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과거 KF-21 공동개발 당시 인도네시아에서 생떼를 쓰는 바람에 자칫 사업 계획이 모두 틀어질 수 있다는 위기가 닥치기도 했었죠. 인도네시아의 부정적인 영향은 램제트 엔진 개발에도 자칫 영향을 끼칠 뻔했습니다. KF-21 전투기 개발이 잘못되면 램제트 엔진 독자 보유 역시 의미가 없는 행동이 될 뻔했으니까요. 결정적으로 인니는 시제기 한 대와 기술 자료를 이전받아 여덟 대를 현지에서 생산하겠다고 했지만 최초 발생 금액인 이천이백칠십이억 원을 납부한 후 사천억 원을 납부하지 않았는데 자국 내 경제사정을 이유로 분담금을 다시 설정하자거나 분담금 납부를 늦춰달라고 하면서도 프랑스, 러시아 등으로 전투기 계약을 하러 다니다가 결국 KF-21 공동개발에 쫓겨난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런 어이없는 인도네시아의 행동에 한국은 단독적으로 개발을 이어가면서도 전투기 세대 핵심 엔진 기술로 불리는 블레이드 기술과 코크 엔진 노즐 기술 그리고 전자광학 기술 등을 개발해 기술을 직접 보유하는 데 성공했죠. 여담으로 이 과정 속에서 한화 에어로의 엔진 기술력은 터보샤프트 엔진까지 독자 생산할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당시 미국은 기술 유출을 우려로 램제트 엔진에 사용될 부품 품목 오십 개에 대해 갑자기 수출 금지를 설정해 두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관련 부품들 중 대부분은 국방과학연구소가 현무쓰리 개발을 통해 터득한 엔진 부품들이었고 이천십삼 년 일 차 분량, 이천십오 년에는 추가분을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때까지 한국은 군용이든 민간용이든 완제품 항공 엔진을 개발한 적도 수출한 적도 없었습니다만 램제트 엔진 부품 개발을 통한 독자적인 기술 개발이 성공하면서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과 품질 안정성, 그리고 가성비를 갖춘 엔진 부품을 만든다는 이미지가 세계 각국에게 각인됐습니다. 이후 한화 에어로는 무인기 엔진을 개발한 경험과 노하우를 토대로 제트 전투기급 램제트 엔진 개발을 성공하기 직전에 도달한 것입니다. 과거 한국 땅에서 최초로 비행기가 소개된 시기는 천구백십삼 년으로 가슴 아프게도 해방 삼 주년을 기념으로 일본인이 만든 비행기가 용산 일본군 연병장에서 공개 비행을 한 것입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에게는 항공에 대한 열정이 싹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비행을 목격한 많은 젊은이들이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사실에 깊이 감명했고, 나라를 잃은 서름과 좌절된 장래에 대한 울분을 비행사로서 하늘을 개척하는 꿈으로 말끔히 대체하게 됐습니다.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와 공동 개발을 거부하고 개발된 KF-21 전투기는 케이에프엑스 전투기라는 이름으로 시작하였다가 KF-21 보라매라는 정식 명칭을 부여받은 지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탐색 개발을 시작해 첫 시제기가 등장하기 전까지 무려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덕분에 KF-21 전투기는 전 세계 유일한 사 점 오 세대급 다목적 전술기로서의 최고 성능과 스펙을 자랑합니다. 지금의 우리 공군은 KF-이십일을 비롯한 최신의 전투기를 보유하려 준비 중입니다. 특히 유력시되고 있는 한화 에어로의 미국 법인의 하청 생산 기지까지 협상을 진행 중이며, 엠에프피 프로그램에서 경쟁하는 소문이 있는 미국 토종 기업인 비에이이 시스템과 프랑스 방산 기업인 다소보다 먼저 한국 기업들이 발판을 굳히고 있다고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